첫 번째, 내가 좋아하는 것 찾기. 유튜브를 오래 운영하려면 내가 좋아하는 주제를 선택하는 게 영상 만드는 재미가 있고 힘들 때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요리, 여행, 건강관리, 책 읽기, 정원 가꾸기, IT기기 사용법 등 내가 자주 하는 일이나 취미를 주제로 선택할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잘 아는 것 고르기인데요. 내가 이미 알고 있는 주제를 선택하면 콘텐츠를 만들 때 더 쉽게 정보를 전달할 수가 있어요. 만약 잘 모르는 주제를 선택하면 공부할 시간이 많이 필요해요. 예를 들면 평소에 사용하던 스마트폰 웹 사용법, 나만의 정리 비법, 여행 다녀온 이야기 등 영상을 만들 수가 있어요. 세 번째, 사람들의 관심도 생각하기. 내가 좋아하는 주제를 정했으면 그 사람이 그 주제에 관심도 가질지도 생각해 보세요. 주제가 너무 특이하거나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처럼 영상 조회수가 낮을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시니어들을 위한 스마트폰 사용법, 건강관리 팁, 여행 가기 좋은 곳 추천 같은 사람들에게 유익한 정보가 좋을 수가 있어요. 네 번째, 꾸준히 할 수 있는 주제입니다. 한두 번 영상을 만들고 끝낼 주제가 아니라 꾸준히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주제를 고르는 것이 좋아요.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주제를 바탕으로 다양한 이야기를 만들 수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면 스마트폰 사용법을 주제로 했다면 다양한 웹을 설명하거나 사진 찍는 방법, 문자 보내는 방법처럼 여러 내용을 다룰 수가 있어요. 다섯 번째, 주제를 너무 넓게 잡지 않기인데요. 처음에 주제를 넓게 잡기보다는 한 가지 구체적인 주제로 시작하는 것이 좋아요. 예를 들면 여행이라는 큰 주제보다 국내 1박 2일 여행처럼 더 구체적으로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제가 명확하면 사람들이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여섯 번째, 결정한 주제에 맞는 채널 이름 짓기인데요. 주제를 정했으면 그 주제에 어울리는 채널 이름도 고민해 보세요. 채널 이름은 내가 다루는 주제를 잘 보여줄 수 있도록 간단하고 기억하기 쉬운 것이 좋아요. 예를 들면 스마트폰 쉽게 배우기, 시니어를 위한 요리 방법, 건강하게 사는 법 등등이 있어요.